안녕하세요. 쓰고 생각하면 행복한 과목, 수학을 가르치는 동순우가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천재교육 수학1 페이지 22페이지의 소단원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갑시다. 자, 그럼 1번 문제부터 차례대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지수가 음수인 경우는 수가 역수가 된다. 10의 마이너스 2제곱은 10의 제곱분의 1이다. 100분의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지수가 0인 경우엔 수가 1이 된다. 쉽네요. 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합시다. 8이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니까 주어진 식이 다음과 같이 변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수법칙에 의해서 3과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2의 마이너스 2제곱, 지수가 음수이면 수는 역수가 된다. 2의 제곱분의 1이 되어서 결과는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보도록 합시다. 0.25는 100분의 25로 표현이 가능하죠? 4분의 1이네요. 구하고자 하는 것은 16의 4분의 1제곱입니다. 16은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럼 지수법칙에 의해서 2가 되겠네요. 됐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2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에 비해서 식이 다소 복잡해 보이네요. 하나하나 차분하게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가로 1번 보도록 할까요? 밑을 보니까 4, 2, 16이 보이네요. 전부 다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럼 주어진 식을 모두 밑이 2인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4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에 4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지수가 음수이면 수는 역수가 된다. 2의 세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16은 2의 4제곱이 되겠죠? 지수법칙에 의해서 2의 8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이 되는데 나누기는 빼기로, 곱하기는 더하기로, 그럼 2의 9제곱이 되겠죠. 결과는 512가 나온다. 가로 1번의 답은 512가 되겠습니다. 가로 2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48을 소인수분해 해볼까요? 48을 소인수분해 해보면 2의 4제곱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은 다음과 같이 정리 가능하겠네요. 3의 3분의 2제곱 2의 3분의 1제곱 그리고 2의 4제곱 곱하기 3의 3분의 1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밑이 같은 것들끼리 계산하면 되겠죠? 3의 3분의 2와 3의 3분의 1이 만나고 2의 3분의 1과 2의 3분의 4가 만나면 결과는 3 곱하기 2가 되어서 6이 되겠네요. 가로 2번의 답은 6. 자, 가로 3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밑을 살펴보면 밑이 2인식과 3인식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밑이 같은 것끼리 계산을 해줍니다. 이것과 이것이 만나면 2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과 이것이 만나서 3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결과는 9분의 2가 나온다. 가로 3번의 답은 9분의 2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가로 4번의 식도 같이 보도록 합시다. 다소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전부 다 밑이 2인 식입니다. 지수가 실수일 때도 지수법칙은 성립하죠. 앞에 있는 두 식을 먼저 계산해 볼게요. 나누기는 빼기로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식은 지수법칙에 의해서 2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과는 16이 되겠네요. 가로 4번의 답은 16이 됩니다. 됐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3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1학년 때 1학년 수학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공식을 잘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가 곱셈 공식을 공부하면서 x 플러스 y의 제곱이 다음과 같이 전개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관한 식으로 바꾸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2xy를 뺀 값과 같다. 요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다시 말하면 x를 a의 2분의 1제곱으로 보는 거고요. Y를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1제곱이라는 것은 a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제곱하고 다음의 값을 빼면 되겠죠. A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자, 그런데 a의 2분의 1제곱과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둘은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곱하면 결과가 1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다음의 값은 문제의 조건에서 주어져 있죠. 정리하면 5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어서 결과는 23이 나온다. 3번의 답은 23이 되겠네요. 수학을 공부하면서 다음과 같은 등식 1학년 때 배웠던 요 공식은 아주 많이 활용이 되는 거니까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에 관한 식도 기억해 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식을 우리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죠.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서 3배의 xy x 플러스 y를 뺀 것과 같다. 이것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됐나요? 다음 문제 볼까요? 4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다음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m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지수가 유리수일 때도 지수법칙은 성립하죠. 좌변의 식을 정리하면 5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m-6분의 1, 이 값이 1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려면 지수가 어떻게 되면 될까요? 그렇죠. 0이 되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2분의 1 더하기 m-6분의 1의 값이 0이 되는 m값을 찾으면 되니까 m은 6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3, 2분의 1이 6분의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4번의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5번 문제입니다. 두 명제가 거짓임을 보기와 같이 반례를 들어 설명해 보자. 우리가 명제가 주어졌을 때 참인 경우에는 그 명제를 증명하죠. 가정을 이용해서 결론을 증명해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거짓인 명제에는 반례를 들어서 그 명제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주장할 수 있죠. 가로 1번 문제 봅시다. A와 X가 모두 유리수이면 A의 X제곱은 유리수다. 이것은 거짓인 명제인데요. 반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로 1번의 반례는 다음과 같은 예가 있을 것 같네요. 가령 예를 들어 A가 2라고 해보고 X를 2분의 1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A의 X제곱은 2의 2분의 1제곱이 되죠. 이것은 루트 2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게끔 A와 X값을 정했는데 AX의 값은 유리수가 아니라 뭐가 나오죠? 무리수가 나오네요. 다음에 A와 X의 값이 가로 1번의 명제의 반례가 되겠네요. 그 다음 가로 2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A는 무리수, X가 유리수이면 AX제곱은 무리수다. 역시 거짓인 명제인데요. 어떤 반례가 있는지 함께 찾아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찾은 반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령 A를 루트 2라고 해보고요.
무리수죠? 그 다음에 지수 x, x를 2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의 x제곱은 루트 2의 제곱이 되겠고 이것은 2가 나오네요. 가정을 만족하는 a와 x값을 하나 잡아봤더니 ax제곱의 결과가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가 나오네요. 정확하게 말하면 정수가 되겠죠? 따라서 가로 2번은 거짓인 명제다. 이것이 바로 가로 2번의 반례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지수 확장 단원에서 소단원 확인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수학 공부를 하시면서 궁금한 것들, 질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DM을 보내셔도 되고요. 메일로 보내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